아까보다 환하게 나오네. 아까 배터리가 다 돼서 그랬나 보다. 환하게 안 나.
배터리가 다 됐다니까. 배터리가 다 돼서 나왔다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서 어두웠나 봐.
그래요. 맞아.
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푹 찔러놓고 냉정히 등을 돌린
한 명 들어왔다. 이제 세 개씩 들어왔나 봐.
그 사랑
아, 힐링가든 초록맘님 배터리가 나가가지고요. 다시 켰어요.
얼마나 달려가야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다시 켰습니다.
이 사랑 내려놓을까.
거창 시골버스 TV님 반갑습니다. <laughs> 배터리가 다 된 걸 몰랐어요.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녹을까.
아, 그래서 저 화면이 어두웠네, 아까. 아유.
멈추고 옹이가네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지금 잘 보인다, 그지? 아유.
아까 그 신청한 사람 안 들어왔지 아직?
아직 안 들어왔어.
뜨거웠던 그 사랑도
아, 집에서 방송할 때는 배터리를 연결하고 그러고 했거든요.
모두가 거짓이구나.
근데 여기 나와서 바깥에 나와서 그냥 시작했더니 그냥 배터리 나간 걸 몰랐어요.
냉정히 등을 돌린 그 사랑 지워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끝난 걸로 나오는데. 끝난 걸로 나온대.
아, 탄영 유튜브님 반갑습니다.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녹을까.
아, 지금 옹이 나가고 있습니다. 옹이.
끝난 걸로 나왔다니까 그냥 끝난 줄 알고 이제 안 들어오나 봐.
은주소리님 다시 들어왔네요.
옹이가네 사랑 때문에
<laughs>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그걸 몰랐어요.
내가 운다. 뺏지 못할 옹이 가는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아, 이세진 가수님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그걸 몰랐어요. 예, 감사합니다. 옹이, 예, 끝났습니다. 옹이. 괜찮아.
마이크 보는 거 조금 올려줄까?
그 사람이 없어 지금. 예.
잠깐 마이크 보는 거 조금 올려줄게. 마이크 올리면
저기 오라버니가 끝난 줄 알고 나가서 안 들어오시네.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그걸 제가 몰랐거든요. 제가 노래하는 사이에 배터리가 나갔어요.
나하고 그거 해? 한 번 더 해? 사랑을 해?
<laughs>
사랑을?
네, 체리하니까.
예.
아까 안 했죠?
안 했어.
김현주 가수님이 최리아 가수님 노래 사랑아 다시, 예, 보내주겠다고 했습니다. 예. 아, 비킹 노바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예, 반갑습니다. 이세진님은 지금 집이신가요?
가만히 있어. 저거 내가 간단하게 해줘야 돼.
감사합니다.
사랑아 좀 불러줘.
아이, 나는 거기서 맨날 해주잖아.
그래요?
여기 저거 깎잖아. 싫어요. 싫어요. 다시 해야 되겠어.
에?
아까 그거 이상하게 해서 다시 싫어요.
아이고, 또
싫어요. 다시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어. 잠깐만요.
색소폰이 앞에 가려져 있어요. 오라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치니까 앞에 가리갈게 이렇게.
가려놔.
야, 보다네 또 뭐.
어머, 정근TV님 들으셨어요.
싫어요.
싫어요?
정근쌤 반가워요.
네, 싫어요.
아, 지금 밖에 나왔어요. 밖에.
싫어요.
집이 아니고 바깥입니다. 여기 이석화 색소폰 음악 여행, 예, 이석화 색소폰님네 왔습니다.
싫어요.
찍찍거려요? 찌직거려요?
야, 아, 이대로 가면 돼?
네.
찌직? 괜찮은데 뭐가 찌직거리지?
아니, 어디 갔어, 마우스가? <laughs> 이거.
눈이 피곤해요? 왜 찌직거리지? 여긴 괜찮은데?
저별을 했잖아.
현대 꺼졌어.
죽도록 사랑한다고.
어서 빨리 돌아와요 나의
아니, 아니야. 그만 할까봐, 이거.
저 지기 전에
아까 해던 거 해. 아, 그 사람 없어. 나중에.
저 달을 두고 맹세했잖아요. 영원히 변치 말자고. 어서 빨리 돌아와요 나의 그 이름. 저 달이 지기 전에 어서 빨리 돌아와요 나의 그 이름. 저 달이 지기 전에.
아, 그래요? 아, 여기서 꺼야 되겠다. 어,
사랑아 불러줄게.
어.
아,
저기, 방송 여기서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나와서 하니까 좀 이상하네. 예.
뭐가 이상해? 다 쳐놔.
아니, 튄대요.
아니야, 사랑만 한 번만
여기서 좀 안 좋대요.
예?
빌려주고 체리아 가수한테 내 사랑아 불러준다 그랬어.
어, 사랑아 한 번만 하고, 사랑아 한 곡 더 하고, 예. 아, 김향 홀홀님 들어오셨어요. 반갑습니다.
뭐가 잘못됐나 보지. 왜 튄다 그래?
어.
소리가 왜 튄다고 하나?
아니, 저기가 뭐가 좀 찌지직거리고 그런데 튀는 소리도 나고.
그러니까
아, 이게 저기 뭐야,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다시 켰거든요.
그래서 그럴 테지. 여기 음악도 그런 건 아닐 거야.
그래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계속해서 해봐요. <laughs>
깨끗하네.
아, 이렇게 튀는 소리가 난다는데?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논 마이크 켰나봐 그거.
이거?
예, 수신전화.
아이고, 팔 아파요,
켜졌네. 켜졌어.
예?
팔 아파.
켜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굶거리지 왜
아, 깨끗하게 나와요?
그걸 쓰지 말고 저거 그걸 쓰라고.
아까보다 깨끗하네요. 아까는 배터리가 다 돼가는
안 쓰라고.
아, 또 이거
상태라서 그랬나 봐요.
저기 뭐야, 여기 김향아 가수가 들어와 있어. 그러니까 사랑 좀 뭐야 빌려주세요.
사랑 좀 빌려주세요.
그거 잘 안 돼도 해볼게.
아니, 김향아 가수님이 아니고 그
사랑 좀 빌려주세요.
김향아.
찐팬 홀홀님이에요.
사랑 좀
근데 해주세요.
그 김향아가 들어와 있어.
사랑 좀 빌려주세요.
주세요.
사랑 좀 빌려주세요.
예.
이거 그냥 여자 키야?
예예.
예, 그냥 그 원키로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잘 못할지도 몰라. 나 처음 해보는 거야.
아, 지금 훨씬 나아요. 아유, 근데 제가 팔이 아파요.
사랑 좀 빌려주세요. 김향아 가수님 노래 처음으로 합니다. 네. 예쁘게 봐주세요.
자, 사랑 좀 빌려주세요. 갑니다.
내가 잡을게.
자고 나도 그냥 나도 그냥 나도.
사랑 좀 빌려주세요. 당신의 사랑을 이렇게 애만 태우는 나를 위해 빌려주세요. 애타게 부르는 내 마음을 당신은 모르시나요? 전화벨 소리가 무엇인가요? 다정한 목소리가 듣고 싶어요.
네, 댓글 보고 있어요. 댓글 보고 있어요. 김향아 홀홀님.
예, 전화해줘요. 사랑에 목마른 나에게 사랑 좀 나에게 빌려주세요. 당신의 사랑을, 사랑 좀 빌려주세요. 당신의 사랑을 이렇게 애만 태우는 나를 위해 빌려주세요. 예! <laughs> 잘 안 되네요.
괜찮아요. 채팅 그 숨기.
사랑 좀 빌려주세요. 당신의 사랑을 이렇게 애만 태우는 나를 위해 빌려주세요. 애타게 부르는 내 마음을 당신은 모르시나요?
예, 알았습니다. 뭐? 뭐야 이거? 아닌데?
메시지 내용은 안 보이나요?
이거라면서 댓글을 못 보지.
사랑의 메시지가 보고 싶은데 오늘은
그러면 댓글을 못 보는데.
아까 잘 나왔어.
당신이 너무 그리워.
저기 보니까 저 언니 거 잘 나와. 그냥 놔둬.
봐야 돼.
놔둬.
사랑에 목마른 나에게 사랑도 나에게 빌려주세요.
잘 나오더라 언니 거 보니까.
당신의 사랑을 사랑 좀 빌려주세요. 당신의 사랑을 이렇게 애만 태운 나를 위해 빌려주세요. 나를 위해 빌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유턴 한번 해볼까요?
아, 이월현 강사님 반갑습니다.
유턴. 문희주.
응?
문희주 유턴.
아, 문희주 가수님의 유턴합니다.
잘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왜요? 김향아 홀홀님 왜요? 아니, 홀홀님 왜요? 아, 숨기기 했더니 저기가 안 나와요.
안 보이나?
아니요, 잘못한 거 없는데. 홀홀 가수가 나오는데.
안 보이나?
가라
제가 할 줄을 몰라서 그래요, 홀홀님.
못 갑니다. 너를 두고 못 갑니다.
홀홀님 여기 댓글 잘 나오는데요.
때는 울고 울고
종기 아버지 반갑습니다.
그때가 청춘.
홀홀님 왜 저기 됐지? 가만 있어봐, 내가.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두고 가지 마라.
아,
같이 않고
방에 못 들어온다고요?
등 돌리지 말고
왜 그러지?
들어왔는데
들어와 있는데?
이제 그만 유턴해버려.
아, 가만 있어봐. 왜 그러지?
들어오셨어요.
홀홀님 제 말 들려요? 가만 있어봐. 이거 뭐가 잘못됐어. 이거 뭐 할 줄 알아야지. 뭐 할 줄을 몰라가지고.
가라 해도 못 갑니다. 나를 두고 못 갑니다. 한때는 물고 뜯고 다짐하더라. 그때가 순정이더라.
홀홀님 댓글이 잘 달려요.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두고 가지 말아라.
이걸 저기를 해줘야 되는데.
귀같이 않는 등 돌리지 말고 이젠 그만 유턴해버려.
숨기기 안 했는데.
가라 해도 못 갑니다.
여기 댓글 잘 달리고 있어요. 김향아님 댓글 잘 달리고 있어요.
김양아, 아니, 홀홀님 댓글 잘 나와요.
말 곱지 않는
숨기기 안 했어요.
나를 잊지 말고 이젠 그만 유턴해버려.
이상하네. 꺼야 되겠다. 아니, 그만할래.
그냥 꺼. 그래, 꺼, 꺼, 꺼.
낭심포스 TV 강권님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방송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이상하네. 저기 홀홀님이 여기 지금 댓글이 다 달리는데 숨겼다고 그래가지고 희한하네. 왜 그러지?
빙빙빙 할까?
아, 제가요
아니 우들도 다 보이는데 왜 숨긴다 그래?
그렇게 안 달린다는데 그 사람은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저기 그분 거 제 방 들어가서 다시 해줄게요.
숨겼다고 그러는데.
홀홀님. 제가 지금은 못 만져요. 들어가서 다시 해주겠습니다. 예, 저 이번에는요 지금 방송 종료할게요. 종료하겠습니다. 방송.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연다 그래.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게 누가 한 거야? 빙빙빙이?
김용님이.
그 사람한테 댓글을 하고.
빙빙빙은 좀 몇 사람이 했네.